여자아이 하나가 자기 방에서 놀고 있는데요. 무슨 짓을 하고 놀고 있는지 가까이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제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뽑기통을 만들고 있어요.
뽑기통이요?
설명해 드릴까요?
아, 아닙니다. 이 학생은 필시 설명충으로 여겨지는데요. 요즘에 대두되고 있다는 초등학교 문제 설명충 대두.
대두요? 대, 뭐, 머리가 크다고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뽑기 기계는 왜 만드시는 거죠?
사람들한테 돈 받고 팔 거예요.
요즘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뽑기 기계를 불량 불법 제품으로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팔고 있다는 초등학생 업자를 만나보았는데요.
지금 초상권 침해하지 마세요.
확실히 저희의 공익성을 위해서 사람들이 이런 불량 물건에 속아 넘어가지 않게 알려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어딘데요?
어디냐면 채니의 놀고 먹자요.
너무 조그만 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조그만데 지금 조그맣다고 무시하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최근 이렇게 불량 물건을 팔아 넘김으로써 얻어들인 수익 어, 어, 저기 저희 지금 리포팅하고 있어서 잠깐 조용히 해주세요.
불량 아니에요. 불량 아니라고요.
얻어들인 얼마라고 할, 얼마라고 할 거야?
불량 아니라고. 불량 아니.
어, 얻어들인 수익이 무려 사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사만 원.
대체 그 돈은 어디다 쓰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만 원 버신다고 했잖아요.
네.
그 돈은 어디다 쓰세요?
저축이에
쓰시는 데는 없는 거예요?
이세에 간식이요.
어디 쓰신 거예요? 아, 어이없는 경제관념과 사람들을 속이는 이 양심 없는 초등학생 사기꾼을 고소합니다.
시끄러워요. 아이, 시끄럽다고요, 아저씨. 고소요. 고소요.
초등학생의 욕심 때문에 불법 도구로 전락해버린 제티. 이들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제티한테 왜 그래요?
저기 리포팅 하는데 제발 껴들지 마시려나?
아이, 제, 제 가게인데 나가세요.
네?
제 가게인데 나가세요.
네, 가게에서 나가세요. 알겠습니다. 안녕.
아이!
왜 그러시죠?
아이, 그냥 있으세요.
네. 이렇게 불법을 저지르고 있지만 관심은 받고 싶은 <laughs> 불법을 저지르고 있지만
불법 아니에요! 아, 불법 아니에요!
관심은 관심은 조,
불법 아니에요! 불법 아니에요!
관심
불법
관심은 관심은
아니에요! 불법 아니, 불법 아니에요! 불법 아니에요! 불법.
네가 불법이야. 네가 네가 불법이야.
아저씨 얼굴이 불법이에요.
<laughs> 네가 불법이야. 아, 다 완성됐습니까?
됐어요.
이 뽑기를 대체 뭘 뽑는다는 건지 어떻게 하는 거죠?
예. 여기를 돌리면 밑에 여기 보세요.
어. 어, 어, 어. 오!
하나 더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오! 과자가 나오는데?
신기하죠?
과자 뽑기군요.
네, 드실래요?
유통기한은 괜찮나요?
방금 뜯었어요.
바, 방금 뜯었다고요? 아, 방금 바나나킥. 어.
다 먹었어.
사실 세 달 전에 산 거예요. 라고 할 뻔.
괜찮아요.
<laughs> 에?
먹고 안 죽으면 되죠?
<laughs> 안녕히 가세요.